운동 후 치킨이나 감자를 먹고 싶은데, 이거 뭐 어떻게 알고 질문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진짜 어깨 깡패를 제가 만들어 드릴 거예요. 두리번거리지 말고 앞에 보고. 자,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쭉. 네, 안녕하세요. 셀렉스 구독자 여러분. 네, 저는 셀렉스 ambassador 마선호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이걸 어떻게 또 말로 표현할 수 있나요? 예, 대한민국도 1등 프로틴 셀렉스 ambassador가 돼서 사실 너무나 일단 기쁘고 또 영광스럽고, 평소에도 제가 또 정말 즐겨 먹던 그런 제품인데 거기에 또 공식 ambassador가 됐다고 하니까 정말 감회가 새롭습니다. 보디빌딩에 관련된 이제 뭐 피트니스에 관련된 업종으로 이제 뭐 여러 가지 행사나 뭐 대회 준비나 세미나 이런 걸 진행을 하고, 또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 주셔서 제가 또 다양한 또 이렇게 방송을 또 하게 됐잖아요. 뭉쳐야 찬다라는 그런 또 축구 프로그램에 나가서 이제 시즌 3를 잘 마무리했고, 새로운 또 도전을 또 하고 있어서 좀 부끄럽지만 제가 미스터 트롯 3에도 제가 잠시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여기저기 또 방송 활동이랑 또 이제 유튜브를 활동을 하면서 바쁘게 보냈고 저만의 시간을 갖고 있는 중입니다. 우선 어렸을 때부터 사실 운동 너무 좋아했어요. 운동을 너무 좋아하고, 특히나 저는 이런 웨이트 트레이닝보다는 구기 종목을 굉장히 좋아했어요. 친구들하고 같이 이렇게 축구하고 뭐 농구하고 이런 거 이제 좋아했었고, 어떤 특별한 뭐 계기로 운동을 하기보다는 항상 제 삶의 일부분은 스포츠, 어떤 운동, 이런 것이 제 삶의 가장 큰 어떤 그런 부분이었는데, 이 보디빌딩을 좀 하게 된 거는 다이어트 하려고 저도 <laughs> 시작을 했어요. 수영 강사를 했었었는데, 수영 강사를 하다가 어느 순간 살이 많이 찌니까 이 수영 강사들이 입는 그 슈트가 있거든요. 그게 이렇게 안 들어가고 이 자크를 잠그는데 배에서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다이어트를 해야겠다라고 하고 그게 이제 보디빌딩을 하게 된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아요. 정말 없어서는 안 될, 저에게 가장 <laughs> 중요한 게 일단 먹는 거, 단백질 섭취. 특히나 그래서 뭐 프로틴이나 이런 것들은 좀 신중하게 선택을 하고 먹고 있습니다. 항상 이제 편의점 가서 운동 끝나서 제가 이제 간편하게 RTD 제품 이렇게 딱 바로 먹을 수 있는 그런 제품으로 초코맛, 예, 초코맛 너무 좋아해가지고 요 근래는 이제 MPI 제품도 새로 출시됐잖아요. 제가 이제 아침마다 일어나면 바로 한번 먹고, 또 저녁에 자기 전에 먹고, 그런 식으로 해서 초코맛이랑 그다음에 이제 밀크 바닐라 맛.
마선호 대해 궁금한 점을 준비를 했거든요.
네네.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식단 관리하실 때 주로 드시는 최애 음식이 어떤 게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몇 가지 소개해 주시면 따라하고 싶습니다. 우선은 단백질원은 뭐 여러 가지 종류를 크게 가리진 않아요. 뭐 계란이 됐건, 뭐 소고기가 됐건, 뭐 돼지고기가 됐건, 뭐 닭가슴살, 생선 이런 거 가리지 않고, 특히나 요즘에는 우리가 일상적으로 단백질 같은 경우는 잘 섭취를 하지만 그에 반해서 여러 가지 뭐 비타민이나 이런 다른 영양소를 안 챙기는 경우가 있어서 계란이 됐건 소고기가 됐건 먹을 때마다 야채를 좀 같이 해서 조금 먹으려고 신경을 쓰고 있고, 탄수화물 같은 경우에는 사실 조금 양을 줄여서 먹기는 하거든요. 단백질, 그 다음에 야채 위주 좀 많이 먹고, 그 밖에도 사실은 저희가 아무리 야채를 많이 먹어도 채워지지 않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영양제 같은 것도 아주 꼬박꼬박 잘 챙겨 먹고 있습니다. 극도로 제한을 하시게 되면 일반인 분들은 초반에는 조금 체중이 빠지고 다이어트 효과를 좀 볼 수 있어요. 근데 이제 말 그대로 우리가 정말 에너지를 많이 쓸 수 있는 거는 사실은 탄수화물이 들어와야지 거기에 맞게끔 운동도 할 수 있고, 또 운동뿐만이 아니라 뭐 일도 하셔야 되고 여러 가지 사회생활을 하셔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극도로 탄수화물을 많이 제한하시지는 말고, 그래도 다이어트를 하신다고 하면 평소 드시던 것보다는 조금만 탄수화물을 줄여주시고 그 줄인 만큼의 단백질 양을 조금 더 올려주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운동 후 치킨이나 감자를 먹고 싶은데 튀긴 게 아니고 구운 음식이면 그나마 괜찮은가요? 전혀 먹지 말아야 하나요? 아, 이거 뭐 어떻게 알고 질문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어저께 먹었어요, 치킨을. 네, 너무 맛있었습니다. 어떻게 그 치킨의 유혹을 우리가 뿌리칠 수 있죠? 그렇지만 사실 먹고 싶은 만큼 다 먹으면서 몸을 만들고자 하는 건 정말 큰 욕심이죠. 저는 어제 치킨을 먹었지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늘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열심히 또 운동을 했고, 오늘의 먹을 음식을 조금 더 줄여서 먹는 이런 식의 어떤 그런 패턴을 좀 가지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셀렉스가 다른 단백질 브랜드와 어떤 차이가 있다고 생각하시는지, 진짜로 셀렉스 드시는지가 궁금합니다. 초창기에 제가 먹던 시절의 단백질은 별로 어떤 원료가 좋지 않았던 것 같아요. 다른 첨가물도 많이 들어있어서 그런 시절을 거치면서 제가 지금까지 먹었던 단백질이 어마어마하게 다양한 종류를 먹었을 거고, 또 다양한 회사 제품을 좀 먹었잖아요. 이제는 소비자들도 어떤 단백질이 좋고 어떤 회사가 좋은지 다 알고 있어요. 그렇다면 이제 좋은 원료를 쓰냐, 그리고 이 단백질이 먹었을 때 부담이 없고 또 소화 흡수가 잘 되고 정말 몸에 플러스가 되냐라고 생각을 했을 때 저는 정말 셀렉스가 최적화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전에 제가 ambassador를 하기 전에도 저는 뭐 다양한 제품, 또 제가 즐겨 먹는 제품도 있었지만 제가 편의점에 가서 또 간편하게 보충제를 먹어야 될 때면 저는 항상 셀렉스 제품을 이용을 했던 것 같아요. 다른 브랜드와 뭐 차이점이라고 말하면 요즘에 WPI 원료를 쓰는 제품도 굉장히 많기는 해요. 하지만 또 셀렉스가 가장 좋은 원료인 WPI 원료를 쓰고 있고요.
그다음에 사실 제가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지방의 함량이라던가 어떤 칼로리, 그다음에 당이 있는지 없는지 이런 걸 많이 좀 신경을 쓰는데 무지방, 그다음에 또 유당 제거 뭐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저한테 맞고 또 그런 부분들이 또 타 브랜드하고 또 차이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한쪽 팔 근육이 다른 팔에 비해 약해서 머신 할 때 균형이 안 맞는데 이런 경우 따로 추천해 주실 만한 운동 방법, 팁이 있을까요? 이건 또 제가 직접 한번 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우리 질문 주신 분들에 대한 제가 또 이제 답변을 드리기 위해서 제가 우리 그 셀렉스 담당자님 중에 몸이 가장 좋으신 분을 또 모셨습니다. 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예, 잠시 마이크.
네. 네네. 네.
예. 잘 나오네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저 셀렉스 담당자 최성원이라고 합니다.
네. 네네. 운동 경력이 어떻게 되세요?
운동 경력이 지금 한 46일 정도 됐습니다. 네.
와, 아까 그 질문이 팔의 근육이 이제 힘이 달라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자, 그래서 제가 일단 추천을 해드리는 거는 덤벨하고 사실 바벨이 있어요. 덤벨하고 바벨이 있는데 들고 이렇게 들어보세요. 자, 오른쪽 한번 이렇게 들어볼까요? 자, 내리고. 자, 이쪽 한번 들어볼게요. 왼쪽. 자, 내렸을 때 어떤 게 더 편하세요?
오른쪽이 살짝 더 편한 것 같습니다.
편하죠? 오른손잡이시죠?
네.
예, 당연합니다. 여러분. 오른손잡이는 오른쪽 힘이 더 좋아요. 그리고 단순하게 힘뿐만이 아니라 근신경계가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오른팔을 쓰는 게 더 자연스러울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운동을 하시다 보면 어느 순간에 오른쪽보다 왼쪽이 당연히 더 힘이 약한 순간이 와요. 반대로 왼쪽에 힘이 좋으신 분들은 오른쪽이 좀 불편하겠죠. 그러면 내가 왼쪽이 힘이 더 약하기 때문에 왼쪽 운동을 더 많이 한다고 해서 이게 맞춰질 수 있을까요? 그럼 이게 더 만약에 세졌어. 그러면 얘가 세졌으니까 얘를 더 맞춰야 되고 이렇게 계속 서로 맞출 수가 없어요. 양팔로 같이 운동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 약한 팔이 강한 팔을 어느 정도 힘을 따라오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양쪽 운동을 같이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밸런스 있게 운동을 하면서 약한 게 강한 쪽으로 비슷한 퍼포먼스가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자, 팔 운동 같은 경우에 이런 바벨을 이용을 하시는 거예요. 잡고 그대로 한번 팔 폈다가 한번 올려볼게요. 10개만 하나, 그쵸? 둘, 자, 셋. 숨은 안 쉬나요?
아, 긴장해가지고 지금.
자, 넷. 아, 긴장했어요?
네, 최정상 보디빌더분 뒤에 계시다 보니까.
아, 그쵸. 네.
네.
여섯, 좋아요. 자, 이렇게 잘하셨어요. 자, 세 개만 더. 자, 여덟. 자, 아홉.
열, 잠시만요. 팔이. 오! 오, 좋아요. 잘하셨어요. 지금 해보시니까 좀 어떤 것 같아요? 오른쪽하고 왼쪽하고 팔의 느낌이?
살짝 오른쪽이 좀 더 잘 올라가서 아무래도 이쪽에 힘이 좀 더 들어가는 것 같아요.
네. 네.
저도 모르게.
네, 맞아요. 이렇게 두 팔로 하게 되면 오른쪽에 어찌됐건 힘이 더 들어가긴 하지만 같이 이 팔도 들어 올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거울 같은 거를 보고서 내가 팔을 들어 올릴 때 오른팔에 힘이 좋은 사람들은 이렇게 팔을 기울여줄 수 있어요. 거울 같은 거를 보고 밸런스를 맞춰서 처음에 힘이 있을 때 양팔로 같이 바벨을 들어주는 운동. 자, 이런 운동을 해주고 나서 그 다음에 이후에 자, 덤벨을 해보면 이거는 편측성 운동, 한쪽씩 운동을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자극이 조금 더 잘 오겠죠. 그리고 어디가 내가 더 강한지 어디가 더 약한지를 아마 충분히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하면서 오른쪽하고 왼쪽하고 개수를 좀 체크를 해보시고 오른팔은 잘 올라가는데 왼팔이 더 이상 안 올라간다라고 하면 그 정도까지 여기를 억지로 더 많이 하실 필요는 없고 최대한 약팔에 맞춰서 같이 운동을 해주시는 걸 좀 추천을 좀 드립니다. 그래서 덤벨하고 바벨을 잘 이용해서 운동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뭐 일반적인 이런 머신 같은 경우도 뭐 운동이 물론 잘 되지만 사실 이렇게 덤벨하고 바벨로 할 수 있는 운동을 좀 초반에 해주시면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헬스 초보자인데 소위 어깨 깡패가 되고 싶습니다. 추천해주고 싶으신 운동 한두 개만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어깨 깡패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어깨 깡패가 되고 싶은 분이 되게 많으세요. 평소에 좀 어깨 운동 어떻게 많이 하고 계신가요?
오늘 좀 배우러 왔습니다.
예, 그래서 약간 우리 성원님 같은 경우에는 어깨 깡패보다는 약간 그냥 깡패처럼 좀 생기긴 하셨지만 <laughs> 네, 죄송합니다.
맞습니다.
네, 죄송해요. 유머예요. 자, 진짜 어깨 깡패를 제가 만들어 드릴 거예요. 그래서 헬스장에 가면 머신들이 진짜 많아요. 머신들을 사용하는 거는 가장 저는 쉬운 단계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그 의자에 앉아가지고 그 모양대로 힘을 쓰면 그 부위에 힘이 들어가게 돼 있어요. 하지만 중요한 거는 내가 이 덤벨을 어떻게 컨트롤 하냐에 따라서 어깨에 좀 더 좋은 자극을 받을 수 있거든요. 자, 앞에 보시고 삼각근이라고 그래서 전면이 있고요, 측면이 있고 후면이 있어요. 그래서 팔을 옆으로 한번 들어보세요. 자, 앞으로 들어보고 이렇게 제가 살짝 눌러볼게요. 아니, 근데 눌렀을 때 팔이 떨어지지 않게 버텨야 돼요. 오, 좋아요. 자, 어때요? 버틸만 합니까?
아, 지금까지는 괜찮아요.
오, 좋아요. 내려보세요. 자, 이렇게 팔을 옆으로 들었을 때 버티는 힘은 어깨 측면에 힘이 들어가게 돼 있어요. 여기. 지금 벌써 딱딱해졌거든요. 자, 팔 내리고 팔 앞으로 올려볼까요? 자, 이제 앞에서 제가 팔을 이렇게 눌러볼 거예요. 자, 화나셨어요? 아, 네. 자, 팔 내리고. 자, 이렇게 팔을 앞으로 들었을 때는 전면을 쓰게 돼 있어요. 어깨 깡패가 되고 싶으신 분들은 전면하고 측면에 자극을 줄 수 있는 이런 운동을 하시면 되는데 굉장히 쉬워요. 아까처럼 팔을 앞으로 들어서 내리는 운동. 5개 해볼까요? 둘. 그쵸? 자, 셋. 그쵸? 자, 그 다음에 옆으로 올리는 거. <laughs> 이렇게. 그쵸? 예. 자, 요렇게만 해도 전면과 측면에 자극을 줄 수 있단 말이에요. 지금 벌써 어깨가 지금 막 따뜻해요. 그쵸?
네, 화가 났어요.
화가 났어요, 지금.
네.
자, 그러면 이제 덤벨을 한번 들어보세요. 2kg짜리 양쪽 두 개. 자, 덤벨을 앞으로 들었다 내리는 거를 프론트 레이즈라고 그래요. 자, 들었다가 자, 내려주고 천천히, 내릴 때 천천히. 자, 둘. 그쵸, 내려주고. 자, 셋. 자, 다섯. 자, 이런 식으로 올렸다 내리는 거를 12개에서 15개 정도, 그 다음에 세트는 3에서 4세트 정도. 자, 이게 첫 번째 운동. 자, 그 다음에 팔을 옆에다 붙인 상태에서 옆으로 들 거예요. 이렇게 옆으로. 자, 내리고, 이제 천천히. 자, 둘. 이렇게 내리고. 자, 셋. 오, 좋아요. 내려놓으세요. 어떠세요? 느낌이?
확실히 그래도 좀 느낌적 느낌 들어요.
네. 느낌 오죠?
네.
자, 이렇게 한번 들어볼게요. 이렇게. 그쵸? 자, 덤벨 숄더 프레스라는 운동입니다. 그래서 정면 보시고 덤벨이 귀 옆에 이렇게 있으면 돼요. 귀 옆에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팔을 머리 위에 꼭지점이 하나 있다 생각하고 그 방향으로 올려보세요. 쭉! 자, 내리고, 네. 자, 두리번거리지 말고 앞에 보고. 자, 둘. <coughs> 자, 와, 우리 진짜 성우님 운동을 너무 안 하셨다. 지금 이거 무겁죠, 지금? 셋. 자, 넷. 그쵸? 자, 다섯. 그쵸? 자, 여섯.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쭉, 쭉. 자, 내려주세요, 내려주세요. 어떠세요? 이거 좀 힘들었죠?
<laughs> 살짝 힘드네요.
<laughs> 그죠? 그죠? 자, 이렇게 운동하고 나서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냐? 바로 운동 끝나고 나서 흡수 빠른 WPIB 100% 따봉!
흡수 빠른 WPI 100% 프로핏.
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깨 깡패가 되는 운동 3가지 알려드렸습니다. 네.